주식 투자는 공시와 함께 공시봇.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이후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된 제약 바이오 업체들의 주가가 최대 여섯 배 급등했습니다. 코로나가 확산하기 시작한 올해 초부터 현재까지 약 사 개월간 주가가 급등한 제약 바이오 상장사 상위 세 곳은 신풍제약, 진원생명과학, 파미셀입니다. 신풍제약은 완제의약품, 원료의약품 등을 제조하거나 판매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두고 있습니다. 주가는 올해 이월부터 상승 흐름이 시작되다 같은 해 사월 크게 올랐습니다. 시장에 퍼진 코로나십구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 때문입니다. 신풍제약은 올해 사월 초 자사 항말라리아 치료제 피라맥스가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활용될 수 있는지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피라맥스 주성분이 코로나십구 치료 후보 약물로 거론되는 클로로킨과 화학구조가 유사하기 때문이라고 이유를 들었습니다. 신풍제약과 신풍제약의 주가는 올해 이월부터 급등했습니다. 육천 원 선이던 신풍제약 주가는 일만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신풍제약의 주가는 변동성이 더 컸습니다. 육천 원 선이던 신풍제약의 주가는 이월 초 일만 칠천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거래소에서는 단기 과열 종목이라고 판단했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풍제약, 신풍제약의 주가는 계속해서 치솟았습니다. 신풍제약은 이달 초 이만 오천 원까지, 신풍제약은 사만 팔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 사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됐고 매매 거래도 정지됐습니다. 주가를 움직인 건 개인과 외국인입니다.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한 올해 이월부터 현재까지 개인은 이백오십칠만 칠천 주를, 외국인은 오십팔만 삼천 주를 사들였습니다. 반면 기관은 삼백이만 오천칠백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진원생명과학은 바이오의약품 사업과 섬유사업을 주된 사업으로 합니다. 주가가 크게 오른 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예방 디엔에이 백신 연구개발에 참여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올해 일월부터입니다. 진원생명과학은 올해 일월 보도자료를 통해 미국 휴스턴에 위치한 자회사 그그크시가 미국 나스닥 상장 기업인 이노비오가 추진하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예방 디엔에이 백신 연구개발에 참여해 임상용 백신의 생산을 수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그크시는 우수 의약품 제조 및 품질 관리 기준 위탁 생산 시설입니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자 이천 원 선에 거래되던 주가는 삼 개월 만에 일만 육천팔백 원까지 급등했습니다. 여덟 배 넘게 오른 셈입니다. 주가가 단기간에 급격하게 올라 투자 경고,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됐고 매매 거래도 정지됐습니다. 지수를 끌어올린 건 개인입니다. 이 기간 개인은 팔십일만 사천구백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반면 기관과 외국인은 사십사만 칠천칠백 주, 이십칠만 이천이백 주 순매도했습니다. 주가가 상승하는 동안 진원생명과학은 코로나십구 연구개발에 대한 소식을 업데이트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디엔에이 백신 개발 참여 이후 약 두 달 만인 올해 이월 미국 휴스턴 메소디스트 병원과 협력해 전세계 팬데믹을 유발하고 있는 코로나십구를 예방하는 알아이 백신을 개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같은 달 코로나십구 백신 국책과제 우선순위 협상자로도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질병관리본부 긴급현안 지정 학술연구개발 용역과제인 핵산 백신 플랫폼을 활용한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물질 개발 사업입니다. 이달에는 자회사 그그크시가 코로나십구 백신을 최단 기간에 생산해 출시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낭보도 있습니다. 진원생명과학은 만성축농증 치료를 위한 천연 성분 물질인 만성축농증 치료제의 임상 이상 연구 착수를 미국 피다로부터 승인받았고 지엘에스 천이백에 대한 특허를 미국 특허청에 출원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교와 공동으로 코로나십구 및 독감을 포함한 다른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을 예방하는 용도에 대한 특허를 출원한 것입니다. 이러한 여세를 몰아 진원생명과학은 지엘에스 천이백을 이용해 코로나십구로 인해 중대한 위험에 노출된 의료계 종사자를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감염을 사전에 차단하는 이상 임상연구의 승인 신청서를 미국 피다에 제출했다고 전했습니다. 파미셀은 세계 최초의 줄기세포 치료제를 개발한 바이오 제약 전문기업으로 바이오 제약 사업부와 바이오케미컬 사업부 총 두 개의 사업부를 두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현재까지 공시로 알린 낭보는 모두 다섯 건입니다. 글로벌 제약사와 체결한 공급 계약은 총 네 건, 특허 취득은 총 한 건입니다. 코로나십구와 관련이 있는 공시는 올해 이월 의약중간체 뉴클레오시드 공급 계약입니다. 파미셀은 이때 미국의 서모 피셔 사이언티픽으로부터 약 백오십칠만 달러 규모의 뉴클레오시드를 수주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계약금의 규모는 최근 매출액 이백팔십삼억 원 대비 육 점 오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뉴클레오시드는 핵산을 구성하는 단위로 각종 바이러스 진단키트, 감염병 진단 시약, 유전자 치료제 신약의 주 원료로 쓰인다고 합니다. 파미셀은 다음 달에도 같은 곳에 뉴클레오시드를 수주했다고 자율 공시했습니다. 이번 계약 규모는 십삼억 원입니다. 파미셀은 최근 두 건의 뉴클레오시드 수주에 대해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바이러스 진단키트 수요가 증가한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자료를 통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자사 뉴클레오시드는 현재 미국, 유럽 주요 기업 등에 공급되고 있고 진단용 및 의약용 뉴클레오시드 시장 점유율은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주가가 급등한 건 올해 삼월 말부터입니다. 올해 삼월 말 구천 원 수준이던 파미셀 주가는 일주일 만에 이만 이천 원 선을 돌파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주가 급등에 거래소에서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이에 나왔던 공시는 특허 관련이었습니다. 파미셀은 올해 삼월 골수 유래 단핵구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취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골수 유래 조혈 모세포가 단핵구로 분화하는 과정에서 조혈 모세포의 분화와 증식을 함께 유도하는 것으로 파미셀은 이번 제조 방법으로 항암, 면역세포 치료용 수지상세포를 제조하는 데 유용하게 사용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전립선암, 난소암, 췌장암 치료제를 포함한 차세대 항암 면역세포 치료제 플랫폼 개발에 적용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허 취득 이후 주가는 또 한 번 상승 흐름을 연출합니다. 고점 이만 이천 원 선을 터치한 이후 일만 육천 원 선까지 내리던 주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투자 경고 종목으로 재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주가를 끌어올린 건 외국인이었습니다. 여러 건의 호재가 나왔던 최근 사 개월간 외국인은 백육십오만 사천 주를 사들였습니다. 같은 기간 기관도 십팔만 오천 주 순매수했지만 개인은 백육십칠만 이천 주를 팔아치웠습니다. 파미셀은 최근에도 또 다른 수주 성공 소식을 전했습니다. 파미셀은 이달 말 미국의 넥타 테라퓨틱스와 의약 중간체 엠페그지에 대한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계약금 규모는 칠십만 달러입니다.